네, 안녕하세요. 산타한 제이선입니다. 예, 오늘은 정말 멋있는 산이죠. 네, 대둔산 나왔습니다. 설 연휴 동안 중부지방에 눈이 굉장히 많이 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 너무 보고 싶었던 대둔산을 찾았고요. 아, 지금 여기 주차장에서부터 굉장히 아름답습니다. 올라가면 정말 예쁠 것 같고요. 사실 오늘 좀 일찍 오려고 했는데 바보같이 카메라를 안 챙긴 거예요. 그래서 천안에서 집에 다시 갔다 오느라고 조금 늦었습니다. 현재 시간 열 시 십구 분, 늦은 김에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도록 하겠고요. 지금 조금 흐린데 예보상에는 곧 갠다고 되어 있거든요. 예, 파란 하늘의 눈꽃을 볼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케이블카를 타고 케이블카 상부 정류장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구름다리랑 삼선계단 보고 정상 갈 예정이고요. 예, 가능하다면은 여기 왕관바위랑 칠성봉을 보고 다시 케이블카로 원점 회귀해서 케이블카로 하산할 예정입니다. 주차장에서 케이블카까지는 이백 미터 정도, 한 오 분 정도 걸어가면 됩니다. 케이블카 요금은 왕복 만 육천 원입니다. 뭐야, 사람 이렇게 많어? 이러면은 걸어갈 걸 그랬나? 와, 저 뒤에가 장난이 아닙니다. Oh my god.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가지고 계신 탑승권 잃어버리지 않게 잘 보관해 주시고요. 저희 케이블카는 매시간 정각 이십 분, 사십 분, 이십 분 간격으로 한 시간에 삼 회 운행하고 있습니다.
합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케이블카 안에서는 발을 구르거나 이동하지 마시기. 대둔산은 해발 팔백칠십팔 미터로 기암괴석과 소나무 등 수목이 어우러진 자태가 빼어나 호남의 금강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완주 대둔산 구름다리로 이름을 바꾼 세 번째 출렁다리는 창밖 왼쪽 열한 시 방향으로 보이는 바위는 바라만 보고 있어도 아이의 마음으로 돌아가게 해주. 동심바위 왼쪽 너머 아홉 시 방향을 보시면 큰 봉우리 두 개를 보실 수 있는데 바로 형제봉입니다.
진짜 예쁘다 오늘.
형제봉 뒤편에는 천팔백구십사 년 십일월 중 그리고 대둔산 정상 마천대까지는 왕복 한 시간 삼십 분 정도면 다녀오실 수 있습니다.
와, 아, 케이블카 바로 위에 있는 전망대입니다. 전망대 잠깐 들렸다 가겠습니다. 이십칠 일부터 여기 대둔산이 등산이 통제였다고 하고 오늘 처음으로 풀렸다고 합니다. 그런 만큼 풍경이 대단할 거로 생각되고요. 와, 아이고, 산그림이 진짜 멋있네. 눈이 많이 오니까 이 남쪽에서도 이 산그림애가 백호 등줄기처럼 보이는 게 너무 멋있네요. 아, 사실 산그림에도 멋있지만은 더 멋있는 건 이쪽이죠. 아, 지금은 안 보이네. 저쪽으로는 진짜 눈꽃이 너무 예쁘게 펴갖고 잠시 후에 볼 풍경이 기대가 됩니다. 네, 옷 정비를 하고 아이젠도 착용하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케이블카 정거장부터 풍경이 장난 아닙니다. 와, 눈꽃도 예쁜데 상고대가 와, 삼선계단과 구름다리는 얼마나 예쁠지. 여기 대둔산 케이블카는 시작 고도가 한 삼백팔십 정도 되는 것 같고요. 지금 고도는 한 육백칠십 정도 됩니다. 네, 고도를 한 삼백 정도 올리는 거고요. 사실 걸어와도 보통 한 시간이면 올라옵니다. 근데 저는 좀 늦어서 상고대 녹기 전에 오려고 케이블카를 탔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시작하자마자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가는데 여기만 올라가면은 구름다리가 보입니다. 저 너머가 구름다리예요. 여기만 나가면은 구름다리입니다. 아이고, 사람 너무 많다. 와, 와, 진짜 여기는 와, 너무 예쁘네요. 어, 예쁠 걸 예상했지만은 이렇게 예쁠 줄은 몰랐습니다. 진짜 어마무시한 풍경입니다. 이게 구름다리고 저게 삼선계단, 저 위에 보이는 게 마천대입니다. 저기까지 올라가면 되는데, 아이고 여기 진짜 사람, 사람들이 다 사진 찍느라고 움직일 줄을 모릅니다.
케이블카에서 방송을 들으니까 여기가 우리나라 최초의 구름다리라고 합니다. 근데 이 구름다리는 한 이, 삼 년 전에 바뀌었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본 게 삼 년 전인데 그때는 이 구름다리가 아니었어요. 근데 그 사이에 바뀌었네. 여기 가운데 공간도 생겼고. 아이고, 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야, 이건 진짜, 이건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전 대둔산 예쁜 거 알고 있었지만은, 와, 이건 진짜 역대급으로 예쁘네요. 역대급으로. 와, 겨울에 좋은 산 정말 많이 다니는데 진짜 손에 꼽기 예쁜 진짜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와, 이거 진짜, 아, 너무 예쁜데? 여기서부터 삼선계단까지가 진짜 예쁩니다. 사실 이렇게 사람이 많아서 새벽에 오려고 했던 건데 멍충이처럼 카메라를 집에 냅두고 와갖고 내가 아, 일곱 시 반에 도착하려고 한 게 열 시 도착했네. 아유, 아, 아유, 진짜 대둔산이 이렇게 예쁜 날 며칠이나 될까요? 제가 볼 때는 일 년 중 한 삼 일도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지금 방금 건너온 구름다리의 모습이고, 아, 오른쪽으로 날이 조금 흐린 게 아쉬운데 그래도 진짜 너무 예쁘네요. 아, 여기가 절경이구나. 여기가 진짜 예쁘네. 여기서 한참 촬영하고 이제 삼선계단 쪽으로 갑니다. 사실 대둔산이 케이블카가 있어서 쉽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좀 경사가 가파르기로 유명합니다. 이 케이블카까지 걸어 올라오는 길도 꽤나 가파르고요. 여기서부터 이제 삼선계단 지나서 정상인 마천대까지도 꽤나 경사가 있는 편입니다. 하지만 오늘 풍경이 예뻐서 구경하면서 가면은 힘들 줄 모르고 갈 것 같습니다. 벤치에 쌓인 눈을 보면은 눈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대둔산의 특징이죠. 중간중간 매점이 있습니다. 여기서 뭐 맛있는 거 먹고 할 수 있어요. 구름다리에서 십 분 정도 오시면은 삼선계단을 만나게 됩니다. 일방통행입니다. 삼선계단으로 올라가서 이쪽으로 내려와야 돼요. 참고로 제가 다녀본 산길 중에 두세 손가락 꼽게 무섭습니다. 진짜. 저는 고소공포증이 심한 편도 아닌데 좀 후덜후덜 거리고요. 예, 고소공포증 심하신 분들은 아예 못 올라갑니다. 예, 그럴 때는 저쪽으로 우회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삼선계단 직전에 전망대입니다. 와, 진짜 무서운데 여기. 아, 지금은 눈 때문에 바닥이 안 보여서 좀 덜 무섭겠다. 원래 엄청 무서운데. 아, 근데 여기 풍경이 어마무시합니다. 저 멀리 제가 지나온 삼선계단도 보입니다. 아, 진짜 예쁠 걸 예상을 하고 왔지만은 제 예상보다 너무 예쁩니다. 와, 진짜 복받은 날입니다. 아유, 진짜 아침에 집에 카메라 안 갖고 와갖고 짜증 났었는데 그 모든 짜증이 다 풀리네요. 아, 이쪽도 너무 예쁘다. 여기가 원래 무서운 게 이게 구멍이 숭숭 나 있어 갖고 바닥이 되게 훤히 보이거든요. 그래서 무서운데 오늘은 눈 때문에 잘 안 보여서 많이 안 무섭네요. 아, 이거보다 한 다섯 배는 무서운데 원래. 오늘은 좀 여유 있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아 근데 좀 흔들리는구나. <laughs> 예.
원래 흔들렸어요. 저 아저씨 올라오기 막 흔들리는
아이, 흔들려. 진짜 왜 이렇게 흔들려? 아, 엄청 흔들린다.
흔들려, 흔들려.
아, 이게 흔들리니까 점점 무서워집니다. 아, 근데 풍경은 진짜 와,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와, 진짜 멋있네요. 사람들이 사진 찍느라고 길이 막히네요. 저 위에 정상인 마천루가 보입니다.
아직 나 민재야, 민재 일로 와봐.
아,
어, 야, 누나가 맛있는. 민재야. 어, 자꾸 눈을 먹어.
이제 삼선계단까지 보고 정상인 마천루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삼선계단 올라오면은 마천루 정상까지 당분간은 풍경은 없는 편입니다. 그리고 경사도 조금 있는 편이에요. 저는 여기까지 한 사십오 분 정도 걸렸네요. 정상 안 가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내려가면 되고요. 저는 정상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사람이 좀 없겠지? 아, 이 이유는 원래는 그냥 숲길인데 눈이 너무 많이 왔으니까 이 길도 너무 예쁘네요. 하, 레전드다, 레전드 진짜. 와, 눈이 진짜 많이 왔습니다.
아유, 안 그래도 가파른데 눈이 많이 와서 평소보다 조금 힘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풍경이라면은 백 번도 오겠네, 백 번도 오겠어. 아, 이거 씨, 아, 못 찍었어. 이거 지금 제 머리에 눈 묻은 거 보이시나요? 제가 뿌린 게 아니고, 아, 자연적으로 떨어진 건데, 아, 이걸 못 찍었네. 여러분, 제가 어그로 끌려고 이렇게 한 게 아닙니다. 아, 눈이 갑자기 이렇게 한 번씩 후두둑 떨어지는데, 아, 이걸 못 찍었네. 에휴, 카메라만 다 젖었네, 씨. 가끔씩 이렇게 눈이 한 바가지씩 떨어져 내립니다. 저 위에 바람 불어갖고 훅훅 떨어지네요. 거의 다 올라왔네. 대둔산 정상 직전에 있는 삼거리입니다. 저는 여기 마천대 정상 갔다 와서 이 용문골 삼거리, 이쪽이 칠성대 쪽인데 이쪽으로 갈 예정인데 러셀이 돼 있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정상 가보겠습니다. 아유, 정상도 사람 많네.
너무 복잡해.
정상인 마천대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저는 딱 한 시간 걸렸네요. 아유, 근데 사람이 많네. 뭐 이렇게 많지? 으악, 사람이 너무 많다. 대둔산 정상석입니다. 제가 아는 정상석 중에 제일 큰 것 같아요. 와, 하늘이 살짝 걷히고 있어 갖고 점점 더 멋있어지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너무 예쁘다. 삼선계단이랑 구름다리 진짜 예쁘네요. 와, 와, 이렇게 예쁜 날이. 와, 야, 파란 하늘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데, 와, 그래도 이렇게 멋있는 거는 진짜, 와, 그래도 너무 멋있네요. 아.
나 저분 때문에 어반 샀어. 하나, 둘, 셋. 오, 좋다.
구독자분들을 진짜 많이 만났습니다. 오늘 사진만 한 삼, 사십 장 찍은 것 같아요. 예. 오늘 인사해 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조심히들 내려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나 연예인 된 줄 알았네. 칠성대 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용문골 칠성대. 자, 여기서 용문골 삼거리로 가겠습니다. 러셀이 돼 있겠지? 아, 여기구나.
유튜브 하시는 분이네.
아, 네, 반갑습니다.
어, 저 잘 보는데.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기 오른쪽으로 길이 있다더니 여긴 것 같네요. 여기로 가면 멋있는 소나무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알려주셨어요. 가보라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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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여기가 좀 멋있더라고요. 사람도 없고. 와, 근데 가는 길에 눈이 어마무시합니다. 아, 이제 안 박힐 것 같은데. 아, 어, 간신히 올라왔다. 아이고, 아이고, 좋다, 여기. 와, 여기가 사람이 없어서 좋네요. 와, 와, 마천대에 사람이 진짜 많았는데 여기 사람이 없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 마천대를 옆에서 보는 풍경 너무 멋지네요. 마천대도 좋은데 저기 사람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여기는 사람이 별로 없는 게 너무 좋네요. 아, 그래, 풍경은 너무 멋있습니다. 아이고, 진짜 행복하네. 아이고, 맞은편으로도 여기가 이게 칠성대 가는 길인데, 아, 여기도 멋있네. 사람들이 다닌 걸로 와서 러셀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런 샛길이 있었네요. 와, 와, 진짜 멋있다. 우와. 아, 저 멀리 구름다리의 모습도 보이네요. 아, 여기 진짜 멋있다. 여긴 처음 보는 스팟인데 진짜 멋있네요.
제가 생각할 때 여기가 메인 도로 같진 않고요. 약간 샛길 같습니다. 이거 아는 사람들만 다니는 샛길 같은데 구독자님들 덕분에 어, 정말 좋은 경험 하네요. 다시 주 등산로로 돌아왔고요. 예, 칠성대 방향으로 가보겠습니다. 아, 뒤로 넘어온 마천대와 방금 지나온 봉우리가 보이네요. 요쪽 용문골 그리고 칠성대 쪽으로 넘어가는 길은 보시는 바와 같이 사람이 많이 없습니다. 게다가 칠성대도 엄청 멋있어서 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어, 해가 나네요. 이거 해가 나면 또 케이블카 타고 내려가기 전에 구름다리 한 번 더 가야 되나?
하나 가져.
아유, 아유, 예뻐라. 곳곳이 포토 포인트입니다. 야, 이 소나무가 엄청 예쁘네요. 용문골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 저는 한 시간 사십 분. 다행히 사람들이 먼저 갔네요. 그럼 저도 일로 내려와 보겠습니다. 아, 여기가 또 엄청 가파른데, 예, 눈까지 있어서 쉽지 않은 길이 될 것 같은데 스틱을 꺼내야 되나? 아, 아, 와, 어이구, 쭉쭉 미끄러지네. 빡센데 다행히 여기는 그래도 안전시설물이 있어서 어, 갈만하네요. 와, 끝까지 아유, 계속 가파르게 내려갑니다. 한 이십 분 정도 굉장히 가파르게 내려왔고요. 고도를 한 육백오십까지 떨구네요. 예. 칠성봉 전망대고요. 여기 조금만 가면 칠성봉 꽤나 멋진 조망터가 있습니다. 잠깐 들렸다 가겠습니다. 여기 칠성봉 전망대를 보러 이쪽으로 내려온 건데, 이렇게 좁은 바위 틈과 예, 바위 굴을 지나면은 칠성대 전망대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짜자자잔, 여기 봉우리가 일곱 개가 있다고 해서 칠성봉일 거예요. 아, 더 올라가야 되나? 더 올라가야 멋있나? 어, 더 올라가야 되는구나. 어쩐지 별로 안 멋있어갖고, 어, 아닌데 옛날에 봤을 땐 되게 멋있었는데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 어, 이런 가파른 길을 더 올라가야 되네요.
이렇게 한 오 분만 올라오면은 멋진 전망대가 나타나고요. 여기서 보는 칠성봉이 장관입니다. 자, 와, 오늘 진짜 멋있다. 원래도 멋있는 곳인데 오늘은 이 바위 사이사이에 눈꽃이 펴갖고 와, 평소보다 한 다섯 배는 예쁜 것 같네요. 와, 특히나 여기는 사람이 없어갖고 한적하게 즐기기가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다. 여기 본다고 해서 그렇게 많이 안 돌거든요. 네, 그러니까 케이블카 타시더라도 한 번씩 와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 지금은 또 이게 하늘이 열려서 더 예쁘네. 어, 이렇게 가끔씩 눈이 떨어지면서 눈보라가 날립니다. 여기서 케이블카까지 오백칠십 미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려갔다가 좀 올라가는 것 같았는데 오랜만이라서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 어, 이거 또다시 이 가파른 경사가 계속됩니다. 아이고. 전망대에서 백육십 미터 오면 삼거리 나오고요. 저는 케이블카 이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 용문골 등산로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도 일 킬로미터만 내려가고 일 킬로미터 내려가서 또 대둔산 주차장까지 도로 따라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보통 케이블카 안 타면은 저쪽으로 내려가는 편인데 케이블카 왕복을 샀으니까 케이블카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허리 도는 느낌이었는데 약간 오르내림이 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전 다시 케이블카 탑승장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두 시간 십오 분 정도 나왔네요. 아, 저는 케이블카 왕복을 끊긴 했는데 사실 내려가는 게 금방이거든요. 뭐 기다리는 시간 뭐 이런 거 하면은 크게 차이가 없을 것 같아서 저는 걸어 내려갈 예정입니다. 왕복을 끊어도 하행을 사용, 사용을 안 하면은 삼천 원을 거슬러 준다고 합니다. 네, 삼천 원 받을 예정이고요. 삼선계단 한 번 더 보고 그리고 걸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눈꽃이 그대로인데다가 하늘이 파래져서 더 예쁠 것 같아요. 아휴, 근데 이걸 다시 올라갈 생각하니 짜증나네요. 에휴.
안에 들어가 있어.
심박수 백칠십이 넘어갑니다. 죽어가네, 죽어가. 백칠십칠, 백칠십팔. 아유, 아까 하늘이 났었는데. 아, 아, 파란 하늘이 있을 줄 알았는데 파란 하늘이 없네. 아, 하늘아. 오예, 하늘이 조금씩 나온다. 아, 조금 파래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멋있다. 하늘이 조금 밝아지니까 더 예쁘네요. 와.
엄마 밑에 바닥 한 번만 봐봐.
저는 다 구경하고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만 계단이 나온 거야. 저쪽은 안 나오고.
아이고, 원래 등산로 여기로 가는 길이 있는데 지금 막아놨네요. 케이블카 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 왔던 길 또 가네. 여기 몇 번째야? 하나, 둘, 세 번째네. 케이블카 상부 탑승장까지 두 시간 반. 기다리는 시간 생각하면은 걸어 내려가는 게 빠릅니다. 걸어 내려가는 거는 저는, 저는 하산이 빠른 편이어서 걸어 내려가는 것도 삼십 분 안 걸릴 것 같은데, 하여튼 가보겠습니다. 사실 주차장에서 여기 케이블카 상부 정류장까지는 볼 것은 거의 없고 굉장히 가파른 편입니다. 사실 굳이 걸을 필요는 없는 곳인데, 전 말씀드렸다시피 케이블카가 오히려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걸어 내려가겠습니다. 우후후후. 특별할 것 없는 숲길인데, 아, 눈이 있으니까 그래도 예쁘네요. 다 내려왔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두 시간 오십일 분, 참고로 케이블카 상부 정류장에서 이십 분 걸렸습니다. 케이블카가 이십 분에 한 대 있다는 거 고려하고 기다리는 줄이 꽤 길다는 거 고려할 때, 예, 저는 걸어 내려오는 게 훨씬 더 좋은 선택이었던 것 같고요. 저는 좀 하산이 빠른 편인데 아무리 그래도 한 사십 분이면 웬만하면 내려올 겁니다. 아이고, 사람 많은 것 봐.
가두죠, 가두. 삼 층 올라가시면 되시고요.
나 왕복 끊었는데 편도밖에 안 써갖고. 뭐, 네.
현금으로 대드려도 되죠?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정인 셋이.
지금 오후 두 시인데 사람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네, 오늘 이렇게 대둔산 제가 설명 소개해드렸는데, 겨울 대둔산 저도 처음인데 진짜 그 명성에 걸맞게 정말 너무 멋있는 풍경을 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기회 되면 꼭 한 번씩 와보시고요. 특히나 눈 온 다음날 케이블카를 이용하시면 정말 저처럼 편하게 보실 수 있으니까 정말 추천하는 곳입니다. 또 지금 지리산에 눈이 엄청 많이 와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이 근처에서 하루 자고서 내일 지리산을 올라갈 예정이고요. 다음 영상은 지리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산타한 제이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전 주차장까지 다 내려왔고요. 총 딱 세, 딱 세 시간 걸렸네. 가민산 거리는 오 점 사 킬로미터, 그리고 획득 고도는 사백사십 정도 나왔습니다.